합류했습니다. 2009년생으로 이번 대회의 막내 선수인데요. 자, 우리 스미레 선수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. 몇 번을 뽑아주실지 3번. 네, 3번을 뽑았습니다. 잠시 마이크를 잡고 인터뷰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LG배 첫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만나보고 싶은 선수가 있을까요?
다 너무 존경하는 사부님이기 때문에 그냥 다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다 좋다. 누구든 웰컴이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자, 그렇다면 각오 한번 들어볼게요.
이번에 이렇게 후원사 시즈라는 좋은 기회를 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 스미레 선수에게 큰 박수 주시죠.